읽습니다. 시작. 깊어지는 연약함 속 선명해지는 복음. 아멘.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가정은 어떤 곳이라고 느껴지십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가정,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가정이라는 곳. 가족들 중에 믿지 않는 가족 구성원이 있는 분들은 가정이라는 곳이 가장 전도하고 싶은 곳일 것입니다. 또 어떤 분들에게는 자신의 믿음을 인정받고 싶은 곳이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에게는 나의 믿음이 이 가정에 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곳이 가정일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가장 많은 실수가 드러나는 곳이 가정일 때가 많고, 우리의 연약함이 가장 많이 나타나는 곳이 가정이다 보니까 제일 어려운 곳이 가족 구원이고, 가장 믿음을 인정받기 어려운 곳이 가정이고, 가장 우리의 믿음이 도움이 되지 않고 예수 믿어서 뭐하냐, 기도해서 뭐하냐 이런 핀잔을 듣는 곳이 가정일 때가 맞는 것 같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그리스도인답게 우리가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고 때로는 격려하고 위로할 때도 많지만, 집에 갔을 때는 말 한마디에, 어떤 표정 하나에 우리의 마음이 상처받고 무너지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거칠게 반응할 때도 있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날카롭게 얘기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한 자신을 홀로 독대하게 될 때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나는 왜 이럴까? 나는 가정에서 왜 예수 믿는 사람답게 살지 못하는 걸까? 내 믿음이 가짜인가? 왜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 믿음이 흘러가지 않고 예수님의 복음이 나타나지 않을까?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이 이런 질문 앞에서는 우리에게 정죄가 아니라 위로를 주고, 또 절망이 아니라 포기가 아니라 소망을 주는 메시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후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쓴 편지이죠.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후서를 고린도 교회에 보내게 된 배경 중 하나가 뭐냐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의 사도권을 의심했기 때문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갖고 있던 생각들이 있었는데 어떤 생각이었냐면, 그리스도의 사도라면, 하나님의 진짜 사도라면 실패해야 돼요, 성공해야 돼요? 성공해야 된다는 거예요. 가난해야 됩니까? 부유해야 합니까? 부유해야 된다는 거예요. 고난이 많아야 돼요? 적어야 돼요? 적어야 돼요. 그렇게 생각했는데 사도 바울은 어떤 자입니까? 가난한 자였습니다. 자비량으로 천막을 지어가며 사역했습니다. 그가 받은 고난은 적었나요? 많았나요?
많았습니다. 또 그의 육체에는 가시가 있었고 사람들이 봤을 때 하나님의 사도답다, 성공한 하나님의 사도답다라고 보이지 않는 것들이 외적으로 가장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의 사도권을 의심했습니다. 그에 반해서 이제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쓴 것이 고린도 전후서인 거죠. 특히 오늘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삶에 있는 연약함은, 내가 가지고 있는 연약함은 사도로서의 결격 사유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누구에서 나타나는지, 어디에서 나타나는지를 보여주는, 증언하는 무대라고 사도 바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은 우리가 가정 가운데 살아갈 때, 가정에서 믿음 생활할 때 얼마나 많은 연약함을 드러냅니까? 말로써, 행동으로서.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렇게 하면 안 되지 하면서도 눈만 마주치면 그렇게 하게 되고, 얼굴만 봐도 그렇게 하게 되고, 뒤돌아서면 그렇게 하게 되고, 그 매일매일 무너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가정 안에서 나타나는 우리의 그런 연약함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께서 전능하시고 살아계시고 우리 삶을 통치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드러내주고 나타내주는 통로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 메시지를 우리가 오늘 이 밤에 듣고 다시금 소망 가운데 우리 연약함에 좌절하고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을 붙들고 다시금 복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먼저 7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시작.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의 연약함은 무엇을 알려줄까요? 사도 바울은 심히 큰 능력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무엇을 통해서 알려준다고 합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 알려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를 질그릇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질그릇. 가치 없고 쉽게 깨지고 금이 갈 수 있는 아주 연약한 존재가 질그릇인데, 이 질그릇 안에 무엇이 담겨 있다라고 얘기합니까? 보배가 담겨 있다. 질그릇 안에 보배가 담겨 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질그릇 안에 보배를 담은 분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그럼 우리는 질문해 봐야 돼요. 왜 하나님은 약하고 쉽게 깨지고 금이 가는 보잘것없는 질그릇 안에 귀하고 강하고 가장 가치 있는 보배를 담으셨을까?
왜 하나님은 뒤돌아서면 넘어지고 뒤돌아서면 말로 실수하는 나를 예수 믿게 하셔서 이 가정 안에서 기도하게 하셨을까? 왜 이 가정 안에 가족 구원을 이루도록 부르셨을까? 우리는 질문해 봐야 됩니다. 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오늘 7절의 말씀과 같이 구원이라는 것, 어떤 한 영혼을 구원하는 그 능력은 사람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분명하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사사기 7장에 보면 기드온과 300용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기드온이 미디안과 전쟁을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래서 32,000명이라는 사람들이, 군인들이 모이게 돼요. 근데 그 32,000명에서 하나님께서는 몇 명만 남기십니까? 300명만 남기십니다. 미디안의 군대는 13만 5천 명인데 하나님께서는 300명으로 줄여버리세요. 왜 그랬냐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냐면 사사기 7장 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승리를 허락하시되 인간의 자랑이 끼어들 틈을 허락하지는 않으십니다. 우리가 애쓰는데도 가정에서 연약한 이유는 어쩌면 우리 가정 안에 구원의 역사를 이루셨을 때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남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약한 가운데 두시는 건 아닐까 우리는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사용하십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강한 자를 사용하지 않고 연약한 자를 사용하세요. 왜요? 강한 자는 자기를 의지하지만 연약한 자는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연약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강한 자를 부러워하는 것 아닐까요? 우리는 강한 자보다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전능하시고 강하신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아멘. 우리의 연약함은 하나님께서 일부러 선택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일부러 부르셨다라는 것을 의심하지 않길 바랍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왜 우리는 가정에서 여전히 연약할까요? 신앙의 연수는 많은데 왜 우리는 여전히 말에 실수를 하고 여전히 가족에 대해서 상처 주고 왜 그리스도인답게 살지 못하는 걸까요? 어쩌면 하나님께서 이 가정에 구원을 이루셨을 때 어떤 한 사람이 잘해서 구원이 이루어진 것이라고 나타내지 못하도록 하시기 위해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이 이루어졌음을 온 가족 구성원들이 고백하게 하기 위해 우리의 연약함을 내버려 두신 줄로 모릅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막 잘 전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복음이 성경을 읽어보니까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했다고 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능력이, 십자가의 복음의 능력이 말의 지혜에 있지 않게 하려고. 어쩌면 우리의 연약함이 도리어 구원이라는 것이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이구나. 구원이라는 것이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말이 아니라, 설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것이구나. 이것을 분명하게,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주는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소망하면서 우리가 연약한 가운데 좌절하지 않아야 되는 것이죠. 우리 옆에 성도님들에게 한번 도전할까요? 좌절하지 마세요. 두 번째로 우리의 연약함은 무엇을 드러내줄까요? 우리 8절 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 9절 시작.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아멘. 바울은 고난을 미화하지 않아요. 아름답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적나라하게 자기가 받은 고난을 또 그리스도인들이 받을 고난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분명하게 바울은 이 고난의 선을 긋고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고난은 분명히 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에 삼켜지지는 않는다라고 바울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8절 9절도 얘기하죠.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뭐하지 아니하며 싸이지 않는다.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뭐하지 아니하며 낙심하지 않는다. 9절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거꾸로 뜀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 우리의 연약함은 이것을 드러내줍니다. 연약하지만 결코 망하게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드러내주는 통로가 우리의 연약함인 거예요. 왜 우리가 연약해도 우리는 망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대단해서요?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어서요? 우리가 거룩해서요? 죄 안 짓고 깨끗해서요? 완전해서요? 아니요. 하나님이 신실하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그 구원의 손이 짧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얘기합니다. 이사야 59장 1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아멘. 이 하나님을 드러내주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우리가 늘 넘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오히려 역설적으로 더 드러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 37편 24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의인은 넘어질지라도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붙드시는 손이 드러나기 위해서는 무엇이 있어야 돼요? 우리의 연약함이 있어야 돼요. 우리의 부족함이 있어야 되죠. 그러니 성도님들, 연약한 가운데 놓여져 있다고, 부족한 가운데 놓여져 있다고 절망하지 않으시길 축복합니다. 오히려 그 연약함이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 하나님의 그 변함없으신 사랑을 드러내주는 통로가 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더 연약함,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볼수록 뭐 해야 될까요? 소망을 품어야 돼요. 기뻐해야 되고 감사해야 되고 더 주의 이름을 불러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연약함은 무엇을 나타내 줄까요? 10절부터 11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마지막으로 우리의 연약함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과 연합하게 하는 도구가 된다. 그래서 무엇이 나타나도록 한다고 얘기합니까? 예수의 생명이 나타나게 한다는 거죠. 우리가 우리의 자신의 연약함을 제대로 깨닫지 않고서는 예수님과 연합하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가 우리 자신을 부인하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이 얼마나 연약하고 못 믿을 존재인지, 얼마나 추악한 죄인인지, 우리 지난 주일날 신동열 전도사님 통해서 말씀드렸죠. 얼마나 죄인 중에 괴수인지를 우리 스스로가 깨달아야만 누구를 붙들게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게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이 진짜 사는 길이구나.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이 정말로 생명력 있는 삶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자신의 연약함이 보여질수록, 더 깊이 보여질수록 우리 삶은 더욱더 복음이 선명해질 수밖에 없어요. 나는 안 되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지만 그리스도는 부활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을 우리는 연약함 속에 깨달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우리 가정 안에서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 자아가 살아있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고 내가 옳고 내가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아니라 누가 드러나게 됩니까? 내가 드러나는 거죠. 내가 옳음을 증명하려 하고 내가 이루어야 된다라고 열심히 살기 때문에 누가 가려질까요? 안타깝게도 그리스도가 가려집니다. 내가 기도를 많이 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내 기도에 응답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새벽에 빠지지 않고 기도했기 때문에, 내가 40일 동안 금식해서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 그것은 그리스도와의 연합이 아닌 것이죠. 내가 예수를 잘 믿어서 하나님이 내 삶을 복되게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내 삶이 복되게 되었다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는 우리 삶에 무엇이 있어야 될까요? 연약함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연약하다는 것을 우리는 정말로 깊게 깨달아야 돼요. 난 정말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구나. 난 뒤돌아서면 실수하는구나. 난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은 나의 연약함을 직면할 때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이렇게 유명한 고백을 합니다. 함께 우리도 고백해 볼까요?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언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수가 있습니까? 내가 죽어야 될 존재라는 걸 우리는 언제 깨닫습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직면할 때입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직면할 때입니다. 난 정말 죄인이구나. 난 정말 이 가정을 어떻게 할 수 없는 참 부족한 자구나. 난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없는 존재구나. 정말 성령이 아니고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없는 그런 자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그것을 깨달을 때 누구를 붙들게 되죠? 그리스도를 붙들게 되는 거죠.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안의 가능성이 모두 다 절단되어질 때 우리는 유일한 구원의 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얘기합니다. 신앙은 애쓰는 것이 아니라고.
복음은 신앙은 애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안 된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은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그리스도와의 연합으로 내 삶이 세워지는 것이 진정한 신앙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보게 될 때마다 아, 내가 예수님과 더 가까워져야지, 더 붙어져야지, 하나가 돼야지, 연합해야지 라고 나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볼 때마다 무엇을 합니까? 수없이 결단합니다. 수없이 노력하고요. 수없이 열심으로 살아갑니다. 예, 열심히 해야죠. 노력해야죠. 결단해야 됩니다. 근데 무엇을 결단해야 되는 겁니까? 무엇을 열심히 해야 되는 겁니까? 무엇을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까? 그리스도와의 연합이죠. 우리 담임 목사님 낮에도 말씀하셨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부활을 놓치지 않는다라면 우리는 고난 가운데 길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우리가 놓치지 않는다라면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우리는 길을 잃지 않을 수 있어요. 오히려 이 연약함이 우리가 그토록 부러워했던 수많은 간증자들의 간증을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낼 수 있는 귀한 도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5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오늘 본문 10절과 11절에도 얘기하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어쩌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마주하는 연약함은 십자가와 같은 무기력함을 보여줄 때도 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는 죄인과 같이 나를 수없이 참수할 수도 있어요. 고발할 수도 있어요. 넌 정말 큰 죄인이야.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없는, 받아들일 수 없는 죄인임을 드러내주는 십자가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십자가가 있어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음을 우리는 또한 믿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연약함 가운데 우리는 포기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이 우리 10절에 보면 항상이라는 단어 같아요. 항상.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져야 돼요. 사도 바울은 동일하게 다른 서신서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매일 매 순간 자신의 연약함을 마주하게 되십니까? 예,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내가 죽기에 아주 좋은 기회라는 거죠.
매일 눈만 뜨면 내 부족함에 너무나 좌절되고 낙심이 되십니까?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내가 죽고 예수의 생명이 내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인 거죠. 눈만 뜰 때마다 내 한계 속에 좌절하게 됩니까? 낙심하게 됩니까? 아주 좋은 기회이죠. 어떤 기회입니까? 힘이 큰 능력이 사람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에게 있음을 나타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마주하는 연약함은 넌 이제 할 수 없어 라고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초청이라는 거예요. 넌 할 수 없지만 내가 할 수 있음을 너를 통해서 드러나겠다. 넌 할 수 없지만 내가 살릴 수 있음을 너를 통해서 드러내겠다. 그러니 나와 함께 가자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초청임을 우리가 믿게 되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가장 크게 일하시는 순간이 사람이 가장 완전히 내려놓는 순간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2장 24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우리의 소망이 소원이 이거 아니에요? 많은 열매를 맺는 거. 그런데 오늘 성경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죽어야 된다. 근데 그 죽어야 되는 그 과정이 뭐냐면 나의 연약함을 마주하는 거예요. 나의 연약함을. 이번에 청소년 캠프 가운데 많은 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정말로 그렇지 않을 것 같던 아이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걸 보면서 유독 한 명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유독 한 명 때문에 우리가 다 놀랐어요. 얘는 아닐 것 같았었는데 앞에 있어요. <laughs> 얘는 아닐 것 같았었는데 저는 청소년 캠프 갈 때마다 제일 피크가 둘째 날 밤이잖아요. 둘째 날 저녁 집회가 가장 피크이기 때문에 그 집회 가기 전에 꼭 불러요. 애들을 딱 불러 세우고 졸지 마라, 사람 의식하지 마라, 하나님과 일대일 관계 속에서 그냥 죽었다고 생각하고 예배하라. 지금은 이렇게 유하게 표현하지만 아이들 앞에서는 거의 킹 잔소리죠. 이 새끼 저 새끼 하면서 또 뭐 졸지 마 하면서 사탕까지 저 다 쥐어주거든요. 졸릴 때마다 사탕을 꺼내서 먹어서 말씀을 들으라. 기도할 때 눈 뜨지 마라. 무릎 꿇어라. 손 들라면 손 들고 부르짖으라면 소리 좀 내라. 근데 그렇게 안 하는 친구들 몇 명 있어요. 그렇게 안 하는 친구들. 근데 이번 캠프 때 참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부어주셔서 그렇지 않았던 애들이 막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되니까 참 뭉클하고 기쁜 캠프였습니다. 근데 우리 아이들이 캠프 다녀왔을 때 가장 많이 무너지는 순간이 뭐냐면 가정에서 자신의 연약함을 마주했을 때예요. 부모님들은 굉장히 기대하거든요. 얘가 은혜를 받았다라면 뭘 해야 돼요? 공부를 해야 돼요. <laughs> 은혜를 받았다면 아침에 어떻게 일어나야 돼요? 일찍 일어나야 돼요. 밤에 핸드폰 하면 안 돼. 근데 이놈들이 은혜 받았다라고 막 부모님 단톡방에 제가 막 사진이랑 다 공유하거든요. 분명히 전도사님은 은혜 받았다라고 막 쓰고 막 휘황찬란하게 영상 막 눈물 흘리며 손 들고 막 기도하는 사진들이 찍혀서 나왔는데 이건 뭐 일주일도 안 가요. 자신들도 굉장히 무너지거든요. 자신들도 그러고 싶지 않은데 그런 자신들을 보면서 무너져요. 근데 우리는 아이들과 다릅니까? 우리도 똑같지 않아요? 똑같지 않습니까? 우리도 뭐 이 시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받아도 저 문 밖에 나가면 얼마나 쉽게 무너집니까? 얼마나 우리가 연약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까? 부모님들도 그렇잖아요. 솔직히 아이들 뭐라 할 게 없어요. 우리 뭐 전교인 수련회에서 은혜 받으면 다 바뀌어집니까? 아니잖아요. 그만큼 우리는 연약하다는 거예요. 근데 그 연약함은 하나님의 초청이라는 겁니다. 내가 일하겠다. 내가 너를 통해 일하겠다. 나를 드러내겠다. 나의 생명을 나타내주겠다라는 그 초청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이 말씀 읽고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아까 읽었던 시편 37편 24절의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주님의 손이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의 손을 우리가 놓치지 않는다라면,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다라면 때가 이르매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모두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